이런 방법들 여러분들이 나중에 초기 테스트넷 과정에 참여를 하실 때 분명히 사용하실 겁니다. 오늘 진행하는 이 과정은 뭐 여러분들이 개발자나 혹은 일반 투자자라면 테스트넷 참여를 하고 에어드랍 등을 받으실 때 뭐 그때 이용을 하실 수 있습니다. 분명히 언젠가 이 영상을 한 번쯤 찾게 되실 거라고 제가 생각을 하고요. 뭐 사실 테스트넷 이더리움을 받는 방법은 다양한 방법이 있지만 지금 현재 영상 찍는 시점 기준으로 활성화된 경로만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여러분들 메타마스크의 괴를리 testnet을 먼저 활성화시켜야 되겠죠. 어, 요렇게 메타마스크 켜주시면요. 일단 저는 피씨로 진행하겠습니다. 메타마스크 켜주시면은 이렇게 네트워크에 이더리움 mainnet 괴를리 테스트 네트워크, 요게 이제 아마 기본으로 되어 있으실 건데 어, 땡칠아 나는 안 보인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여기서 설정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아래쪽에 고급 눌러주시고 여기서 쭉 내려가셔서 testnet의 전환 표시 요거 켜기 해주시고 테스트넷 보기까지 요거 두 개 아래쪽에 거 꼭 켜주시면은 testnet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테스트넷 가져와 주시면은 현재 괴를리 이더리움이 저는 하나도 없습니다. 그러면 이제 먼저 첫 번째 요 사이트에서 한번 받아볼 건데요. 제가 총 두 가지 방법 안내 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알케미라고 하는 사이트인데 요 사이트는 조금 단점이 있습니다. 사이트에 가입을 해야 되는데요. 그리고 아래쪽으로 쭉 내려보시면은 이런 멘트가 있죠. 알케미 계정에 가입할 때 이왕이면 구글을 이용하라 라고 하는데 이런 것들 참고해 주시고요. 계속해서 가입하는 것부터 진행하겠습니다. 위쪽에 알케미 로그인 눌러주시고요. 네, 그러면 이런 화면으로 넘어오는데요. 가장 위쪽에 Sign with Google이라고 있습니다. 요거 눌러주셔서 각자 가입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구글 계정 선택해 주시면 이런 메뉴가 나오고요. 여기서 이제 뭐 축구하는 이미지 하나, 둘, 셋, 네, 네 개. 네, 이런 것들을 그냥 아무것도 안 하시고 넘어가셔도 됩니다. 이더리움 정도만 체크해 주시고요. 그리고 프리, 무료 체크해 주시고 여기도 그냥 스킵, 그리고 Let's Build 눌러주시면은 회원 가입이 완료된 겁니다. 네, 여기까지 진행해 주시면 회원 가입 완료했고요. 위쪽에 로그인 해야 되겠죠. 로그인이 자동으로 되었고 제가 회원 가입하면서 자동으로 되었고, 먼저 여기서 여러분들의 메타마스크 지갑 주소 한번 복사하겠습니다. 메타마스크 켜주시고요. 지갑 주소 복사했고 여기 빈칸에 붙여넣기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붙여넣기 해주시고요. 아래쪽에 로봇이 아닙니다. 체크 한번 해보고 오토바이 하라라고 하네요. 오토바이 체크해 주시고 네, 이렇게 되고 오른쪽에 Send me ether라고 있습니다. 요거 눌러서 진행하겠습니다. 이렇게 바로 떴죠. 다시 한번 네, 요 화면 꺼주고 네, 두 배 얻는다 하는 네, 이런 것들 꺼주시고 메타마스크 한번 켜주시면은 괴를리 이더리움이 네, 이렇게 영 점 일 이 더 들어와 있습니다. 굉장히 쉽습니다. 빠르고 간편하게 영 점 일 괴를리 이더리움을 획득했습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 요렇게 얻는 방법이 있는데 요거는 이제 이십사 시간마다 한 번씩 쓰실 수 있고 그리고 회원 가입도 해야 된다. 자, 그러면 두 번째 방법 한번 알아보러 가보겠습니다. 고정 댓글을 통해서 이동을 해주시면은 다음과 같은 사이트로 이동을 하는데 여기 빈칸에 저희가 아까 전에 복사를 했었던 이더리움 지갑 주소를 그냥 붙여 넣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붙여 넣어 줬고요. 아래쪽에 사람입니다. 체크해 주시고 네, 선글라스를 쓴 개, 네, 개만 하라 그랬으니까 네, 팬더는 안 해야 되겠죠.
네, 이렇게 체크해 주시고요. 하단에 스타트 마이닝 버튼 눌러서 진행하겠습니다. 네, 눌러주시면 이런 화면이 뜨는데요. 화면에서 보시다시피 현재 채굴되는 해시 레이트 값과 그리고 현재 채굴이 몇 개나 되었는지, 네, 이런 것들이 이제 실시간으로 확인을 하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게 이제 실제로 여러분들이 사용하시는 피씨의 씨피유를 이용한 테스트넷 코인 채굴입니다. 따라서 위쪽에, 가장 위쪽에 Number of Works라고 있는데요. 이 숫자를 키워주시면 키워주실수록 이렇게 Current Hash Rate 값이 점점 더 상승하게 됩니다. 하지만 요 반대로 여러분들의 피씨가 조금 느려지는 것을 직접 체감을 하실 수 있고요. 네, 이런 것들은 저는 다시 원래대로 네, 팔로 다시 줄여 놓겠습니다. 네, 이렇게 Number of Works 숫자를 다시 한번 팔로 줄여 놨고요. 이 방법을 통해서 괴를리 이더리움, 테스트넷 이더리움을 채굴을 하는 것이 이제 여러분들의 피씨의 씨피유를 좀 갉아먹기 때문에 제가 이 방법 추천드리지는 않지만 일단 소개를 시켜드린 김에 제가 한 십오 분 정도만 있다가 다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A few moments later.
대략 한 십오 분 정도가 지났고요. 여기서 이제 그만두시려면 아래쪽에 Stop Mining and Claim Reward라고 있습니다. 눌러서 계속 진행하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제가 클레임을 하면은 영 점 영일구 괴를리 이더, 이 테스트 이더가 들어올 거다라고 하는데요. 메타마스크 한번 확인해 보시면은 현재 괴를리 이더리움이 네, 이렇게 영 점 일 개가 있습니다. 자, 요거 확인해 주시고요. 여기서 이제 캡처 봇 사람입니다. 요거도 체크해 주시고요. 볼링공, 이거 볼링공인가요? 네, 주시고 볼링공, 볼링공. 네, 사람입니다. 체크되었죠. 하단에 클레임 리워드라고 눌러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되었습니다. 자, 여기서 이 transaction hash 요거 한번 눌러보시면은 이렇게 이더스캔으로 들어오는데 영 점 영일팔 이더 정도가 들어왔다라고 하고요. 메타마스크 켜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메타마스크 켜주시면 아까 영 점 일 괴를리 이더였는데 영 점 영일팔육만큼 더 들어왔음을 여러분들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해서 괴를리 이더리움, 이 testnet의 이더리움을 받는 방법을 한번 알려드렸는데요. 이런 방법들 여러분들이 나중에 초기 테스트넷 과정에 참여를 하실 때 분명히 사용하실 겁니다. 이 과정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다음번에 조금 막힘없이 수월하게 진행을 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 영상 여기까지 하겠고요. 지금까지 땡칠이었습니다.